빨간색 공 여섯 개, 파란색 공 세 개, 노란색 공 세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씩 공을 꺼내는 시행을 해서요. 아래 네모 규칙에 따라서 에이비씨가 점수를 얻어요. 한 번 꺼낸 공은 다시 주머니에 넣지 않고요. 이 시행을 계속해서 얻은 점수의 합이 처음으로 이십사 점 이상인 사람이 나오면 시행을 멈추게 돼요. 다음 과정은 점수의 합이 이십사 점 이상인 사람이 A뿐일 확률을 구하는 과정. 문제를 해결하는 아이디어는 다 주어져 있거든요. 이해하면서 계산을 해볼게요. 꺼낸 빨간 공의 개수를 X개, 파란 공 개수를 Y개, 노란 공 개수를 Z개라고 하면 얻은 점수의 합이 이십사 점인 사람이 A뿐이기 위해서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야 된대요. 조건을 만족시키는 순서쌍까지 다 나와 있네요. 자, 왜 X가 육이어야 되는가? X가 육이면 A는 육, 삼, 십팔, 십팔 점을 얻고요. Y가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고 또 Z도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고 돼 있는데 그 이유는 B는 X, 빨간색 공이 여섯 개면 이미 육 점 얻고 C도 육 점 얻죠. 그리고 Y가 삼이 된다면 B가 삼, 육, 십팔 둘이 더해서 이십사가 돼버려요. 그러니까 삼보다 작아야 되는 거죠, Y가. 만약 Z가 삼이 된다면 C가 열여덟 점 얻고 앞에 육 점 있으니까 이십사 점 돼서 어, 이십사 점 이상이 나오는 사람이 A뿐이 되지 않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Z도 삼보다 작아야 돼요. 이렇게 문제에서 조건을 만족시키는 순서쌍을 다 줬으니까 이제 확률 계산만 하면 되죠. 빨간 공 X, 파란 공 Y, 노란 공 Z로 뒀고요. 점수의 합이 이십사 점 이상이 되는 사람이 A뿐인 개수를 문제에서 제시해줬어요. 빨간 공 여섯 개, 파란 공 한 개, 노란 공 두 개인 경우의 확률 일 번부터 계산해 볼게요. 이 공들은 다시 주머니에 넣지 않는데요. 임의로 하나씩 공을 꺼내긴 하지만 결국 점수의 합이 이십사 점 이상이 되는 건 나온 순서는 상관이 없다는 거죠. 총 육, 일, 이, 아홉 개의 공을 뽑는 동안 순서는 상관없다. C를 이용해서 확률을 계산하면 돼요.
자, 총 육, 삼, 삼, 열두 개가 들어있거든요. 총 열두 개의 공 중에서 육, 일, 이, 아홉 개의 공을 뽑는 중에 빨간 공은 여섯 개, 즉 여섯 개 중에 여섯 개가 다 나와야 되고 파란 공은 세 개 중에 한 개 나와야 되고요. Z는 이니까 노란 공 세 개 중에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거죠. 이것이 가. 계산해 보면 십이 씨 구가 이백이십이고요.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삼, 구, 이백이십분의 구. 두 번째 육, 이, 일인 경우도 더해서 아홉 개고요. 즉 총 열두 개의 공 중에서 아홉 개의 공을 뽑는데 빨간 공 여섯 개, 파란 공이나 노란 공이나 개수가 전체 개수가 세 개로 똑같죠. 그러면 삼 씨 이 곱하기 삼 씨 일, 그것도 구이기 때문에 일 번과 이 번은 가로 똑같이 적혀 있는 거예요. 다음 세 번째 엑스와이제트가 육, 이, 이인 경우는 한 마디가 더 있네요. 열 번째 시행에서 빨간색 공이 나와야 하므로 라는 말이 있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이십사 점 이상인 사람이 나오면 시행을 멈추기 때문인데요. 다시 점수 계산을 보면 왜 열 번째 시행에서 빨간 공이 나와야 되는지 순서를 정해준 이유를 알 수 있어요. 열 번째 시행의 빨간 공이라면 앞에 아홉 번째까지 빨간 공 다섯 개, 두 개, 두 개 요렇게 나온다는 거죠. 그 이후에 빨간 공 한 개. 그렇게 되면 빨간 공 다섯 개일 때 오 곱하기 삼, 두 개일 때 이 곱하기 이, 사, 이 곱하기 이 해서 사, 총 이십삼 점이거든요. 그래서 아직 이십사 점이 안 됐어요. 마지막에 빨간 공 한 번 나오면 이십사 점 이상이 되는 거죠. 이십사 점 이상이 나오면 시행을 멈추기 때문에 아홉 번째까지 아직 이십삼 점이고 그 뒤에 빨간 공이 나와줘야 이십사 점 이상인 것이 육, 이, 이가 되는 거죠. 그렇지 않고 육, 일, 이 한 뒤에 파란 공이 일 나오거나 육, 이, 일 한 뒤에 노란 공이 마지막으로 열 번째 나온다면 이미 이것은 이십사 점 이상이 됐고요. 딱 이십사 점이거든요. 계산해보면 그럼 이미 이십사 점이죠. 그러면 앞에 아홉 번째 시행에서 이십사 점 나왔는데 마지막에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을 리가 없어요. 시행을 멈추니까요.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왔군요. 확률 계산은 오, 이, 이 뒤에 마지막 빨간색으로 해줘야 돼요. 계산해보면 오, 이, 이 총 열두 개 중에서 아홉 개를 꺼낼 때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. 여섯 개 빨간 공 중에서 다섯 개 나오고 세 개 파란 공 중에서 두 개, 세 개 노란 공 중에서 두 개 나오고 그럼 총 열두 개 중에 아홉 개를 뽑았으니까 나머지 공이 세 개가 들어있잖아요. 그 중에서 빨간 공 한 개, 파란 공 한 개, 노란 공 한 개가 있겠죠. 이 중에서 빨간 공 한 개를 뽑아야 되니까 삼분의 일. 계산해보면 이백이십 똑같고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약분하고요. 육 씨 오는 육, 육 곱하기 삼. 가 나의 알맞은 수를 피큐라고 할 때 P 더하기 Q는 이백이십분의 구, 이백이십분의 십팔. 둘이 더하면 이백이십분의 이십칠.